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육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칠 번 남도 일 등의 출발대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. 구 번 상인볼트가 가운데에서 앞서 달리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는 오 번 스트로베리 퀸이 안쪽 이 위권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 삼, 사 위권 많은 말들 뭉쳐 달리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질주열정, 이 번 월드히트가 그 바깥쪽, 그 바깥쪽 삼 번 리플즈 마린, 그리고 십 번 레몬트리와 십일 번 스트라이크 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오 번 스트로베리 퀸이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구 번 상인볼트가 그 바깥쪽에서 이 위입니다. 뒷선 안쪽에서는 삼 번 리플즈 마린, 바깥쪽 십 번 레몬트리와 십일 번 스트라이크 존까지 바깥쪽 말들이 바깥쪽 삼, 사 위권 승부에 참전하고 있습니다. 뒤쪽 이 번 월드히트, 그리고 팔 번 레이저 그립과 육 번 그대만의 블루는 바깥쪽, 안쪽 일 번 질주열정, 최후미 두 마리는 사 번 브라운 펠컨, 그리고 칠 번 남도 일 등입니다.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오 번 스트로베리 퀸 그리고 구 번 상인볼트 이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 앞서 있는 가운데 뒤쪽에서 삼 번 리플즈 마린, 십 번 레몬트리 바깥쪽 십일 번 스트라이크 존까지 이 세 마리의 세 마리의 이 위권 모습 보이고 있는, 있습니다. 구 번 상인볼트 그리고 오 번 스트로베리 퀸 이 두 마리가 선두를 이끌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오 번 스트로베리 퀸이 안쪽에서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. 오 번 스트로베리 퀸 삼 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바깥쪽에서 구 번 상인볼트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이 두 마리의 접전 승부가 펼쳐지고 있고 삼 위권 승부 십 번 레몬트리, 십일 번 스트라이크 존, 육 번 그대만의 블루까지 이 세 마리의 승부 속 육 번 그대만의 블루가 걸음내면서 삼 위로 도약하고 있습니다. 오 번 스트로베리 퀸 안쪽에서 안쪽에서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구 번 상인볼트 그리고 육 번 그대만의 블루, 육 번 그대만의 블루가 걸음내면서 순식간에 이 위 자리, 일 위 자리까지 넘보고 있습니다. 육 번 그대만의 블루, 바깥쪽에서 육 번 그대만의 블루입니다. 육 번 그대만의 블루 그리고 오 번 스트로베리 퀸, 구 번 상인볼트까지 육 번 그대만의 블루 엄청난 추입력으로 데뷔 첫 번째 우승을 만듭니다. 열한 번째 경주에서 첫 번째 우승을 만든 육 번 그대만의 블루, 오 번 스트로베리 퀸을 결국 넘어섭니다. 그리고 구 번 상인볼트까지 육 번 그대만의 블루 바깥쪽에서 우승을 만들어냈고 안쪽 오 번 스트로베리 퀸, 구 번 상인볼트까지 육 번, 오 번, 구 번, 육.